나도 다른 사람처럼 인정받고 싶지만 그것에 욕심을 내진 않는다. 콜린 퍼스. 당신은 지금 누군가의 눈을 의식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 직장에서 상사 앞에서만 다르게 행동하고 친구들 앞에서는 또 다른 모습을 보이는 나. 소셜미디어에는 더 멋진 나의 모습만 올리고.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갈까? 배우 콜린 퍼스는 이렇게 말했다. 나도 다른 사람처럼 인정받고 싶지만 그것에 욕심을 내진 않는다. 콜린 퍼스는 할리우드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이다. 영국의 명배우로서 수많은 상을 받았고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다. 그런 그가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콜린 퍼스도 처음부터 성공한 것은 아니었다. 젊은 시절 배우로서 인정받기 위해 많은 역할을 했다. 때로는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역할이 아니어도 인정받기 위해 선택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그는 깨달았다. 남의 인정과 상관없이 자신이 정말 신뢰하는 작품, 자신이 정말 연기하고 싶은 역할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콜린 퍼스는 자신의 이름값과 팬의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념대로 역할을 선택했다. 그 결과 더욱 깊이 있는 연기를 할 수 있었고 정말로 사람들의 가슴을 움직일 수 있는 배우가 되었다. 우리 모두는 인정받고 싶다. 그것은 부끄러운 감정이 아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길을 잃는다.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는 회사에서 최고 성과자였다. 매일 밤 늦게까지 일하고 주말도 일했다. 모두가 그녀를 인정했다. 똑똑하고 성실하고 헌신적이라고. 하지만 정작 그녀는 행복하지 않았다. 어느 날 그녀는 깨달았다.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더 이상 기억할 수 없었다는 것을. 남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살다 보니 자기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렸던 것이다. 인정받고 싶은 것과 인정에 욕심내는 것은 분명히 다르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럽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누군가 그것을 봐주고 인정해주기를 바라는 것. 그것은 건강한 감정이다. 하지만 욕심은 다르다. 인정받기 위해 자신을 변형하고 거짓된 모습을 보이고 자신의 가치를 남의 평가에만 맡기는 것. 그 여성처럼 결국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콜린 퍼스 자신도 처음엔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것이 욕심으로 변해가는 자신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걸 멈췄다. 자신이 정말 신뢰하는 작품만 선택하기로 결정했다. 당신의 주변을 보자. 가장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는 사람들이다. 물론 모든 사람이 그들을 좋아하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정말 소중한 사람들은 그들을 알아본다. 그들의 진정성을 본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인정을 위해 살고 있는가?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혹시 당신도 그 여성처럼, 그리고 초기 콜린 퍼스처럼 지금 이 순간에 살고 있지는 않은가? 상사의 인정을 위해, SNS 좋아요를 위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다면 멈춰야 할 시간이다. 당신이 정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보자. 인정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다.
자신의 진정성 위에 세워진 인정만이 오래 지속되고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 당신은 충분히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 하지만 그것을 위해 자신을 버리지는 말자. 오늘 당신이 내릴 수 있는 작은 결정이 있을 것이다. 누군가의 시선에서 벗어나고 자신의 진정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한 삶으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이다. 콜린 퍼스가 그러했듯이 말이다.